이미 선천 성자들이 이루지 못한 궁극의 도통문, 이 세계를 한마음 되게 할 수 있는 중통인의의 문을 활짝 열어놓았노라. 이제 가을 문화 시대의 인간의 새 역사를 선언하노라. 이 인류 역사의 새판짜기의 거룩한 성음을 지상에 이루시기 위해 동방의 이 땅에 강림했으며 새판 짜기 공사 우주 창조의 역사 천지공사이니라. 천지공사의 근본 정신 원시반본. 상제의 천지공사 정신의 근본은 무엇인가? 원시반본이다. 가을은 만유 생명이 진리의 근원, 생명의 뿌리로 돌아가는 때다. 인간의 생명이 성숙하느냐 소멸하느냐 하는 역사상 가장 큰 대변혁기인 가을 개벽을 앞두고 인간이 저지르는 큰 죄는 자신의 뿌리인 설정신을 부정, 망각하고 업신여기는 것이다. 배은망덕을 가장 불의한 죄로 경계해야 한다. 배은망덕 만사진, 이 바로 그것이다. 지난날 인간의 전 역사를 불의와 배은망덕으로 타락하게 한 모든 문제를 바로잡는 생명의 길, 구원의 길이 원시반본의 도다. 원시반본은 인간의 근원과 역사의 뿌리를 찾는 생명의 진리다. 삶의 길, 보응과 해원상생. 오늘날 인류가 사는 유일한 길은 상제인 내가 내려준 가을의 새 문화, 새 진리를 만나 천하대세의 근본을 볼 수 있는 성숙한 지혜를 얻는 데 있다. 이것을 위해 생활 속에서 보응과 해원, 상생의 삶을 실천해야 한다. 이 세계 속에 있는 일체의 상극 요소가 가을의 천지로 갱생되어 무너져 내릴 때 이 세계와 내가 새 생명의 질서인 상생의 세계로 거듭 태어나게 된다. 그것이 후천의 조화성경 세계이다. 조화주 하나님이신 상제의 우주적 계획이 바로 후천 5만 년 지상성경 낙원의 역사 이정표이다. 상제인 내가 물새틈 없이 돗을 굳게 짜놓은 천지도수의 세계다. 따라서 무상의 도통세계와 조화주 상제인 나의 무궁한 조화권을 바르게 들여다볼 줄 알아야 상제가 우주의 대신명들을 거느리고 행한 새 우주 창조의 가을 개벽 이야기 대도 진리의 궁극 문제를 바르게 인식하고 체험할 수 있다. 상제의 조화권은 도권과 신권으로부터 나온다.